여기 올라왔는데 많이들 이동을 하시는데 트레저 6이에요. 트레저 6단계 공략인데 아마 많이들 도실 텐데 댓글로 트레저 6 공략 하나 만들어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냥 좀 제가 돌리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스펙을 좀 보면은 전투력 26만 정도면 되는데 저는 오르타랑 카르트랑 세리아드 써요.
이제 출발하는 건가?
표준 스탯은 아니고 대략 방어력 2만에 체력 5만, 2만 5만 정도면 버틸 수 있고 공격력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죠. 근데 제가 6단계 돌려보니까 방체가 더 중요해요. 이게 빨리 때려서 클리어하는 게 물론 중요한데 그것보다는 어차피 밤새 돌리잖아요. 자동 전투로 돌리기 때문에 전멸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체력과 방어력을 더 많이 신경 써야 될 것 같고요. 오르타 그리고 카르트.
적당한 걸로 아무거나.
보통 어그르가 오르타한테 끌리기 때문에 오르타는 굉장히 강력하게 맞춰줘야 되고요.
내 진가를 보여줄 테니.
그래서 저는 여기 방아티 하나 넣어줬어요. 요거 없으신 분들은 셀리나의 마음 요거 끼셔도 되고요. 아무튼 방아티 하나는 안전빵으로 좀 넣어주세요. 빠른 클리어보다는 안정적으로 전멸 안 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이렇게 넣고, 웨폰은 취향에 따라 넣으시면 되는데 사코를 저는 좋아하는데 요 말고 덴바츠 쓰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저는 없지만 제우스 쓰시는 분도 있고 다양한 것 같아요.
도움이 필요한가?
자토 고정에 나머지는 좀 여러 가지로 취향에 맞춰서 돌리시는 편이고, 카르트는 여기 좋아요.
적당한 걸로 아무거나.
바라크 예전에는 환원 0tier였는데 이게 속박이 굉장히 괜찮은 디버프라서 속박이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얘가 앞에서 알짱알짱 거려서 어그로 분산도 좋고요. 카르트 괜찮고, 세리아드는 힐 웨폰에다가 여기에 체르니를 쓰셔가지고 물방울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요걸 해봤는데 약간 좀 흐름이 끊기는 그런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전멸도 나고, 그래서 저는 안전하게 갔어요.
최선을 다할게요. 같이 놀자.
돌려보시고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웨폰은 아티는 공격력 그리고 회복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요거 하나 넣었어요. 에어 저항. 저는 카르트가 있지만 그래도 받는 데미지 감소라도 이게 이 보스가 에어를 쓰기 때문에 나는 파티에 카르트가 없다면은 에어 저항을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요 정도 스펙이고 저는 대략 28만인데 한 26만 정도 때부터 안정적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전멸한다 싶으시면은 기사단 스킬에서 요거를 이렇게 방어력 같은 걸로 좀 바꿔주시면은 죽지 않고 잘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으로 조금씩 강해질수록 이렇게 공격력으로 맞추시면 돼요. 그냥 돌려볼게요. 요 정도 스펙만 갖추고 그냥 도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쪽이다.
팁 같은 것만 좀 말씀드리면은 아무래도 오르타를 선택을 해야지 얘가 수시로 에너지를 먹기 때문에,
어디 자신을 증명해보아. 보물을 거머쥐 능력이 있는지.
그리고 여기 on 눌러놓지 말고 풀 눌러놓은 거 항상 신경 쓰시고, 패턴은 여기 다운, 광역 다운을 하는데, 광역 다운 전에 여기 속박이 보스들이 그 디버프를 먹어요. 속박이든 기절이든 물방울이든. 그래서 디버프를 많이 가져가는 게 좋죠. 덴바츠라든지 아니면 체른이라든지 바라크라든지 이런 것들 쓰시면 좋고요. 1보스는 다운, 2보스는 에어, 3보스는 속박을 쓰는데, 맞으면서 깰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나도 같이 CC기로 뭉칠 수도 있고 그냥 잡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다운 이거 맞으면 돼요. 이거 좀 귀찮다 하시면은 QE나 준을 데려오시면은 다운 저항이 좀 있죠. 그래서 안정적으로 파티를 구성하시려면은 QE나 준으로 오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세게 쓰는데 세리아는 거의 고정인 것 같고 카르트 대신에 QE를 쓰시는 분도 많아요. 오르타도 거의 고정인 것 같고요. 역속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어렵진 않고, 이 쫄들이 간혹 이 자동 전투를 하다 보니까 아군들이 보스만 때려가지고 쫄들이 막 산더미처럼 쌓여가지고 오르타가 죽는 경우가 많이 발생해요. 여기 보스 때문에 죽진 않고 쫄들이 많이 뭉쳐가지고 <laughs> 오르타 1.4 해가지고 죽는 경우가 좀 생기는데, 그 부분만 좀 조심하면은 그렇게 트레저 6이 어렵진 않습니다.
과연 이번에도 버틸 수 있어?
이렇게 저는 카르트를 데려와가지고 어그로가 좀 분산되는 편이고요. 이 보스가 여기서 한 번에 찍히는 요게 좀 데미지가 아픈 편인데, 그래서 저는 방아티를 좀 썼어요. 아마 스펙이 좀 부족하신 분들 여기서 좀 많이 죽으셨을 텐데, 그냥 스펙이 좀 넘어가면은 버틸 수가 있습니다. 쫄들도 정리할 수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준 쓰시는 분들도 많죠. QE 대신에 준 쓰시는 분들도 많고, 스펙이 어마어마하게 높으신 분들은 세리아드 대신에 준, 카르트, 오르타 아니면은 준, QE, 오르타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그거는 굉장한 스펙을 요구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세리아드가 나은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이제 어느 정도 버티기 스펙이 되면은 이제 D를 좀 올려서 이제 2분대에 진입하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한 4분 초반대에 나오는 것 같은데, 점점 스펙이 올라갈수록 3분, 2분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만 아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고, HP 물약은 좀 많이 많이 먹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MP야 그렇게 없어도 되는데 브레이크 때문에 HP는 많이 많이 먹을수록 좋고요.
장난 끝이다.
그리고 짤팁인데 오르타를 메인으로 쓰시고 두 번째 위치에다가 세리아드 넣으세요. 세 번째는 카르트 넣으시고요. 왜냐면 오르타가 죽어버리면은 세리아드가 버티면서 돌로레스를 써야 되는데 2번째 큐이라든지 카르트 이렇게 가 있으면은 얘는 그냥 물약 먹고 버틸 수 있는데 이 돌로레스를 플레이어가 플레이를 할 때만 요걸 쓰더라고요. 요거를 부활을. 약간 AI가 좀 바본가 봐요. 만약에 내가 2번에 세리아드를 안 쓰면은 오르타가 죽건 뭐하건 돌로레스 안 써버려요. 그래서 무조건 1번에 오르타 넣으시고요. 얘는 어그로 많이 끌리니까 이게 잘 죽죠. 이렇게 쫄들한테 이렇게 어그로가 끌리면 금방 죽어요. 그래서 혹시나 모를 끔사를 대비해서 오르타를 1번으로 넣고 체력을 높여준 다음에 2번에 세리아드 넣고 3번에 카르트 넣고 해서 하면은 혹시나 죽더라도 파티가 유지가 됩니다. 한번 전멸하면은 밤새도록 돌려놓은 그 트레저가 한 두세 바퀴 돌려놓고 멈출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고, 세 번째 보스는 속박을 쓰는데 속박이 막 그렇게 무시무시한 디버프는 아니기 때문에 짜증나긴 하지만 이렇게 이건 쫄들이 쓰는 것 같은데 그냥 버티면서 할만해요. 속박 저항은 준이나 큐이가 있긴 한데 준이나 큐이가 있으시면은 속박 저항을 같이 가져오시는 게 좋죠. 다운 저항이랑 속박 저항
응당 무효.
이렇게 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좀 패턴이 꼬였는지 제가 조금 시간이 5분 정도로 delay가 됐는데 점점점 공격력이 높아질수록 클리어 타임이 좀 줄어들긴 하겠죠.
언젠가 넌 나와 다시 만나게 될
이렇게 해서 밤새도록 돌리시면 돼요.
이 정도는 여유라고.
<laughs> 어차피 그랑사 할 것도 없고 이제 spec up을 위해서는 이렇게 밤새도록 돌리시면 됩니다. 트레저 좋은 점이 요것도 많이 주지만 CP가 좀 많이 차는 것 같아요. 경험치가 좀 풍부한 편이라서 돌려놓고 자면은 CP가 축축 찹니다. 그래서 CP도 좋고 이런 어떤 상자도 좋고요. 그리고 요 소중한 AP 포인트 요것도 막 쌓이는 게 보이시죠? 원래 하나도 없었는데 트레저 요즘 돌리다 보니까 왕국명령서가 좀 쌓이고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트레저 제가 돌리는 방식 좀 정리했어요. 이렇게 돌리지만 말씀드린 대로 큐이나 준이나 아니면 나마리에 쓰시는 분도 있고 파티는 자유롭게 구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트레저 간단 공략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